제15회 언더우드 선교상을 받은 권영수 선교사님, 1991년 필리핀 산골 오지마을에 파송되어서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식량이 없고 갖은 질병, 또 반정부 게릴라가 출현하는 그 산골 해발 2500m에 살고 있는 미전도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북부 산지 8개 지역에 54개 교회를 개척했어요. 처음 산골 마을에 들어가 보니 먹을 것이 없어요. 소금 하나로 반찬을 삶고 화장실도 없고 전기도 없고 그런 열악한 환경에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이들을 위해서 나의 평생을 바쳐야 되겠다. 저들이 낯선 외지인이 와서 자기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을 보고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청년은 강도짓을 하다가 선교사님 내일 만나서 예수 믿고 눈물 콧물 쏟으며 내가 한평생 선교사님과 함께 주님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곳곳 부락마다 교회를 세우다가 잠시 한국을 들어왔는데 사모님이 어느 날 이 팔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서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 임파선으로 이미 암이 여러 곳에 번져서 말기가 진행되고 있어요. 의사가 지금 너무 늦게 오셔서 수술해도 6개월 이상 힘들겠습니다 라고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때 이 선교사님 내가 눈물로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셔서 주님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고 수술받고 꿈을 꾸는데요. 갑자기 하늘에서 큰 두 손이 내려오는데 피 묻은 손, 예수님의 손이 내려와서 머리부터 안수를 하는데 너무 뜨거워서 확 소리치고 깨니까 꿈이에요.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는 치료하는 야훼라. 그 순간 완전히 온몸이 완치되어가지고 지금 필리핀에 들어와서 신학교를 세워서 목회자 200명을 양성하고 있고요. 그중에 55명이 산지교회 목회자로 활동하고 있고 대학과 고등학교를 설립해서 5,100명의 청소년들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모든 수고와 섬김을 마친 후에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고 칭찬을 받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한 바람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곧 원망과 불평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 앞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박수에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이 오신 날까지 선교지를 지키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꿈꾸고 바라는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